노래하는 대한민국 함께하고 있습니다. 다음 출연자 만나봅니다.
하! 울엄마 날라가 걱정 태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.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다 벌비 말로만 한숨 들였네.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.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. 감사합니다.
네, 이 줌마 댄서들하고 대가족이 나왔는데 상금을 받아야 여주 쌀밥이라도 좀 먹을 텐데.
그렇습니다.
자, 점수 주세요. 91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출연자가 궁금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